그 안에 이제 머금었던 공기들이 이렇게 순환을 해가지고 순이 좀 고르게 트거든요. 환풍기가 없는 밭들은 온풍기를 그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충북 영동군 매곡면에서 샤인머스켓 재배를 하고 있는 25살 청년농부 박호민입니다. 여기 지금 하우스 보시면은 환풍 팬이 없거든요. 근데 조기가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기가 순환하면서 좀 고르게 돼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이제 온풍기가 있거든요. 온풍기를 환풍 온도를 조금 낮게 설정을 해요. 낮에. 뭐 다른 집들 같은 경우에는 뭐 36도 되면은 환풍 온도 돌아가게 해놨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28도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서 낮에 가온하고 있는 그 기간에 이제 낮에 해가 뜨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. 그럼 낮에 저 온풍기가 찬바람이 나오면서 돌아가요. 그러면은 그 안에 이제 머금었던 공기들이 이렇게 순환을 해가지고 순이 좀 고르게 트거든요. 환풍기가 없는 밭들은 온풍기를 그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습도 관리는 사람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, 또 이게 옛날 하우스라서 통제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꽃 피기 전에 멀칭을 해가지고 그 꽃 개화 시기에만 이제 수분 올라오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고 있고, 그 이후에 이제 착과 확인이 되면 2차 끝나고 나서 멀칭을 다 벗깁니다. 바닥에 흙 숨쉬라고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날이 뭐 더우니까 계속 열어놓는데, 이제 1월부터 4월 가온 시기에는 한낮 온도는 높아지고 밤에는 또 온도가 낮아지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 이제 천장 개폐기로 이제 온도 조절을 낮에 좀 해주죠. 좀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런 식으로.